문도 라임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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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곧 죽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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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사, 아, 살려주세요. 자, 문도 도망간다. 문도 자식들이 덤벼, 덤벼 이 자식들아. 녹턴아, 녹턴아, 여기. 아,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안 돼! 오, yes. 아, 왜 정글이야? 아, 제발. 아, 문도 나왔다. 아, 나도 문도 하고 싶은데. 문도 재밌겠다. 요즘 문도가 또 엄청 핫하지 않나?
이것이 e스포츠다.
누, 이거 잭스 있을 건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자! 바위게 누누!
가진 엘피 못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현재 공이의 클릭질 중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윌럼프 보트 연결해제.
아, 왜 이렇게 쫄,
정해진 미래를 무슨 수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쫄죠? 나 잘 모르겠는걸?
지금부터 재미있는 소설을 읽어줄게.
아니, 문도 잘하는데?
사이의 팬픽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조금만 기다리지.
내가 조종하는 거 아니었어?
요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컷! 근데 원래 진짜 잘한 정글들은 알죠. 씨에스 몇 개 먹었는지부터 보는 거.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는 정글 못해요. 아무도 정글을 하고 싶지 않대. 누누는 바위게 참을 수 없단 말이야. 좀만 기다려봐. 이것만 먹고.
누누입니다. 누누와 함께 거침없이 협곡을 누벼보세요.
맞아? 왜 이렇게 속박 빠졌고. 부릉부릉 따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저런. <laughs> 저런.
어!
중입니다.
야! 야, 좋았다. 이걸?
시스템 작동 중.
저런, 놀이회로가 발동인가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와, 이거 일로 보내네.
여기가 챌린저로 가는 길이고.
로봇을
실시간 안 주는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는 진짜 Q farming만 해야 돼, 문도야. 지금 약간 삘이, 아, 나 좀 세졌는데? 싶어가지고 다리랑 싸우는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상대는 다리라고.
프로세싱 완료.
뭐가 나왔어, 윌럼프?
우정의 값을 구했어.
지금부터 굴리면은
바로 사십삼이야.
와, 빨리 윌럼프 전자회로를 점검해봐야겠어.
학살 중입니다.
우와우. <laughs> 어떤데? 좀 세지?
타워 다이브가 더 재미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런. 자연스럽게 용. 어거지긴 가보겠습니다. 걸렸죠? 안 걸렸죠?
영, 일, 일, 영.
아, 이거 오바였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당히 끊을걸. 그 이지 궁 맞춰준다는 바보 같은 생각을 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슬로우를 매겨가지고 이지 궁을, 마, 궁을 맞춰줘야지? 약간 이런. 야, 세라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았다. 야, 라피나 앞에서 비벼. 그냥 비벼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좀 맞아주지.
적 더블 킬.
그게 억까냐? 친구들아? 억까는 요네가 당하고 있는 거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로봇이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로봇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Oh my god. 방금 죽을 뻔했다. 더 눈 좋게 안 밟았어 방금. 대왕 문도. 아, 야, 선 워모그가 아니야? 야, 요즘 트렌드는 선 워모그라고. 이런 강심이 아니라.
캐리.
어? 와, 맞췄나요? 돌아가야지 이제. 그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그래, 바로 이렇게 끝났어야 한다니까?
이건 문도가 잡으라고 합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불랑.
피해주고. 그렇지. 와, 이걸? 안 죽겠지?
엄마가 분명 우릴 구원해줄 거야.
이야, 좋았다. 어, 역시, 역시 문도인가? 끼, 끼, 그렇지. 끝, 끝, 그렇지.
이곳에는
<laughs> 어떤데? 아니, 근데 이크 무지성으로 정글을 하는데 이 정글을 당해준다? 딱 유채야 받고 지금.
나의 슬래시 춤을 받아라.
넌 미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돌았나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어디까지 들어오는 거야? 너 서폿이야, 임마. 아니, 미드여도 그만큼 안 들어오겠다. <laughs> 요네 텔로 오긴 했는데? <laughs> 어떡하지, 이거? 나이스. 야, 좋았다. 다 죽여! 다 죽여! 그렇지! 야. 아니, 나를 노릴 줄 알았는데 왜 저런 거지? 문도야, 사냐?
포탑을
야, 문도야, 미쳤냐고.
트리플 킬.
아니, 와, 문도 굉장히 호감이다, 문도야. 아니, 그걸 안 죽어? 아, 아 내가 같으면 위, 위에 억제 깰 것 같은데?
억제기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문도야. <laughs> 그 와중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그걸 밀고 있다고?
적이 곧 파괴당.
와, 문도 미쳤다.
파괴 당한.
이게 문도?
파괴되었습니다.
야, 이 맛에 문도 하는구나. 이거구나. 아, 쉬바나 텔점화 도란검. 야, 환장하겠구만. 나 간축하면서 피해줘. 간축하면서 피해줘. 미니언이랑 같이 맞추고 싶을 거야. 어? 아니, 이걸 맞아? 개고수다. 아니, 이걸 맞아?
저만한 선 넘었는데요?
퍼스트 블러드.
그렇지! 개빡치겠죠? 아이고 저런. 갑자기 문도 피 차는 거에 놀랐죠 방금? 나도 놀랐어 사실. 그만큼 찰 줄은. 너 이제 씨에스 먹을 때 괴롭혀줄게 내가. 여기. 여기.
가진 건 뼈턱과 꿈밖에 없던 시절이 있었다.
어때? 너 텔 없잖아. 여기 다이브 맛있을 것 같지 않냐? 에고야? 오케이, bottom 가는 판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리 꺼져 이 새끼야. <laughs> 어? 저리 가 씨. 빨리 잡아주고 싶었는데 안타깝게 됐다 에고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 새끼야, 못 맞췄으면 죽어야겠지? 형 피해봐. 어디 피해봐. 피해봐 이 새끼야. <laughs> 어, 너무 까부는데? 어? 뭐 궁이 없는 줄 알았나? 궁을 쓴 적이 없는데? 안 되지. 어떻게 막을 거야 이제? 누가 막을 거야? 어어어어어 포탑이 막네? 아, 아. 너 텔 썼지? 잘 먹고 갑니다. 아, 여기로 타는 거 아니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쓸 것 같은데? 건너편으로.
만성 고통의 치료제는 새 고통이다.
어, 이거 맞았어? 그럼 끝까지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꺼져 이 새끼야. <laughs> 너는 안 됐어 그냥. 어? 포탑을 그거까지 뜯어? 안 되지. 죽어야겠지? 좋아, 가위바위보 하자. 왼쪽 오른쪽. 여기지. 그렇지. 어때 내 가슴 근육? 아, 아. 피, 피하고. 어? 조졌다. 근데 너 궁 없잖아. 궁 없는데 어떻게 하게? 이 대 이 대 일 하면 하실?
어쩌던지. 어, 이건 안 되는데? 아, 아, 개 같은 거.
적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그렇지, 에고야. 탈리야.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해주는구나. 이게 문도지. 시작할 때도 말했죠? 문도는 어그로용이다. 내가 간다, 얘들아.
늘 강조한다. 의료 과실 좋은 거다.
자신있게 싸워. 자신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해주잖아. 아, 개판이야. 오더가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정신이 없어. 문도. 어, 겁줘. 초가스 합류 못하게 겁주고 오공을 노려.
학살 중입니다.
바로 가버려. 까비요. 진짜 문도하면 그냥 내가 문도가 되는 것 같아. 그냥 멍청해져, 사람이. 어? 문도 득배 잡으러 간다. 여기. 아유, 까비. 아, 아. 앞에서 다 맞아줘. 이게 문도가 할 일. 궁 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맞아줘. 그렇지. 이것도 맞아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어? 근데 왜 쉬바나한테 다. 요 자식? 어? 야, 트페 딜 넣는 거 굉장히 얄밉네요. 문도, 넌 뒤졌다. 문도 열심히 무빙 친다. 아이고, <laughs> 어, 이 새끼. 문도 아프다. 아, 문도 강심 뜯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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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문도, 음, 음, 제, 데카이, 테, 테, 테야.
적은 도저히 막을 수
아니, 너무 욕심이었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욕심이었나요? 어? 들어오게? 안 될 것 같은데, 너네? 라칸 거리 주게? 그것도 안 될 것 같은데? 문도, 문, 어? 너 이 새끼 찐이지? 일로 와봐. 어이, 그걸 무빙으로 피해? 강타 쓰면 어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쩔 건데? 그냥 턱 그냥 싸다구 찹!
제압되었습니다.
요 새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그 와중에 분신인 척하는 거 진짜 개웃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숨죽이고 가만히 있네 그냥. 문도님 나이스 보셨죠? 채팅.
포탑을 적의 억제기를 파
bottom도 나이스는 왜 치는 거냐? 그냥 착한 사람인 거야. 안 착했으면 그냥 bottom 준내 못하네 이럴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네. 롤대남 병장님 이러고 있네 미드한테는. 아, 이게 문도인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문도 라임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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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곧 죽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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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사, 아, 살려주세요. 자, 문도 도망간다. 문도 자식들이 덤벼, 덤벼 이 자식들아. 녹턴아, 녹턴아 여기. 아, 아, 야, 라인은 나 줄만하지 않았냐? 와, 포탑 골드까지 뺏어먹는다고? 진짜 너무하네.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안 돼!